안녕하십니까, 이태연입니다.
이곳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외로운 지하철역으로 불립니다. 출구를 나오면 황량한 산과 들판이 끝없이 펼쳐지고 주변에는 건물 하나 없이 적막함이 감돕니다. 출입구 앞에서는 아저씨, 아주머니들이 농사일을 하고 있는 모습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를 본 누리꾼들은 출구 나올 때 괭이라도 들고 나가야 하나요? 도대체 여긴 어디로 가는 길인가요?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처럼 예상치 못한 풍경에 많은 누리꾼들이 의문을 갖게 됩니다. 지하철이 너무 앞서서 건설된 걸까요? 아니면 도시계획이 지나치게 앞섰던 걸까요?
이곳은 곤명에서 가장 오랫동안 방치된 미완성 프로젝트로 꼽힙니다. 총 길이 50.4km에 달하는 지하철 9호선은 2013년에 공사를 시작했지만 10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개통되지 않았습니다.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을 보면 주요 공정은 거의 마무리됐고 레일도 이미 깔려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도 도대체 왜 아직 개통되지 못하고 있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가장 안타까운 건 지하철 9호선 역 인근의 노른자 땅에 집을 샀던 당시의 입주민들입니다. 정말 화장실에 들어가 울고 싶을 심정일 겁니다. 집 바로 앞에 지하철역이 지어졌건만 10년이 넘도록 단 한 번도 지하철을 타보지 못했다니 말입니다.
올해 10월 중국 도시 지하철 승객 수는 8개월 연속 감소세를 기록했습니다. 전체 도시 중 3분의 2가 건설 기준을 충족하지 못했으며 승객 수 부족은 올해 여러 지역에서 지하철 계획이 승인되지 못한 핵심 요인이 됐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장기적인 침체와 함께 지방 재정이 긴축 모드로 전환되면서 중국 지하철의 고속 확장 시대는 사실상 막을 내렸습니다.
심양에서 가장 쓸쓸한 지하철역이 어디인가요?
바로 역입니다. 여러분 상상이 가시나요? 이곳은 지하철 2호선 저늘로역입니다. 주변을 한번 보세요. 버스 한 대 다니지 않고 10년이 넘도록 풍경이 거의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 지하철역의 가장 큰 특징은 출입구가 단 하나뿐이라는 점입니다. 다른 역처럼 출구가 여러 개 있는 게 아니라 정말로 딱 하나뿐이에요. 밤에 나오면 분위기가 정말 황량합니다. 주변에는 제대로 된 길도 거의 없고요. 예전엔 이쪽에 마을이 있었지만 지금은 폐허로 남아 있습니다. 사실 이 저늘로역 자체가 그 마을 한가운데 지어졌던 거예요. 근처엔 아직도 마을의 흔적이 조금 남아있지만 대부분은 철거되고 이제 몇 가구만 드문드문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따가 제가 당신과 함께 가서 직접 보여드릴게요.
1인 미디어 운영자는 안타까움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다른 지하철역들은 사람들이 오가며 북적이는 모습인데 이곳은 마치 주차장처럼 적막하기만 하다는 겁니다. 출구를 나서면 공유 자전거 한 대조차 보이지 않을 정도로 주변은 그저 텅 비어 있다고 전했습니다.
여기는 중경지하철 5호선 단학역입니다. 전국에서 가장 황량한 지하철역 중 하나로 꼽힐 만한 곳이죠. 도심의 번잡함과는 한참 떨어진 이곳은 주변이 대부분 개발되지 않은 황무지와 언덕으로 이루어져 있어 사람들의 발길도 거의 없습니다. 플랫폼에서 바깥을 바라보면 바람에 흔들리는 성긴 잡초들만이 눈에 띄고 멀지 않은 곳엔 임시로 세운 간이 공사막 몇 채가 조용히 서 있을 뿐입니다. 역사 내부에는 시설이 잘 갖춰져 있지만 텅 빈 통로에는 차가운 발걸음 소리만이 메아리치듯 울려 퍼집니다. 자동 에스컬레이터는 사람 없이 공회전을 반복하고 가끔 열차가 정차하더라도 타고 내리는 승객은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상해 시내에서 가장 외로운 지하철역, 출퇴근 시간마저 사람 그림자 하나 드문 이곳이 바로 부흥도역입니다.
上海市 区最 寂寞的地铁站，上 下班高 峰都没啥。如果说虹桥火车 站是上海 中的张爱玲，人 气棚的话，复兴岛站就是 上海地铁中的朱自清，因为他肯定会 说热 闹是他们的，我 什么也没有。
만약 홍교 기차역이 상해 지하철의 장혜령, 즉 인기가 넘쳐나는 존재라면 부흥도역은 상해 지하철의 주자청이라 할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는 분명 이렇게 말할 테니까요. 북적임은 그들의 것이고 나는 아무것도 없다.
的确，看到这空旷冷清 的场景， 真的让人想 不到原来是在上海市区，仿佛是 步入了时 光隧道，穿越到了 一个世纪 以前。
실제로 이 텅 빈 플랫폼과 한산한 분위기를 마주하면 정말 여기가 상해 시내 한복판이라는 사실조차 믿기 어려울 지경입니다. 마치 시간의 터널을 지나 100년 전 과거로 되돌아간 듯한 느낌을 줍니다.
부동산 위기가 본격화되기 전까지만 해도 중국의 지하철 건설은 그야말로 폭발적인 확장세를 보였습니다. 2008년까지만 해도 전국에서 지하철을 보유한 도시는 10곳에 불과했지만 이른바 4조 위안 경기부양 정책과 부동산 호황이 맞물리면서 지하철 네트워크는 전국적으로 빠르게 확대되었습니다. 2015년에는 지하철을 가진 도시가 20곳이 넘었고 2019년에는 40곳을 돌파하며 전국 지하철 시대라는 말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2024년 이후 상황은 급격하게 달라졌습니다. 많은 도시에서 14차 5개년 계획에 따라 추진해온 노선공사는 속속 완공되고 있지만 정작 새로운 지하철 사업 신청은 승객수 부족이라는 이유로 잇따라 제동이 걸고 있습니다. 성도를 제외하면 전국 20여 개 도시의 신규 계획이 여전히 미승인 상태에 머물러 있으며 영파, 청도, 낙양, 선영, 하얼빈 등 주요 도시들에서도 승객 수요 부족 또는 관련 지표 미달로 인해 신규 지하철 계획 승인이 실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以后二三 线城市 申请地铁 线路基本没 有希望了，就连一 线城市也 很难拿到批复 了。
앞으로는 중국의 2선, 3선 도시들이 지하철 노선을 새로 신청하는 것이 사실상 어려워졌다고 봐야 합니다. 심지어 1선 도시조차 지하철 신규 노선 승인을 받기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近日， 浙江省宁 波市申 请第四 期地铁 线路项目被驳回了，震动 了整个城市圈。
최근 절강성 영파시가 제4기 지하철 건설 계획을 신청했으나 기각되어 도시권 전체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영파는 국가계획단위 도시이자 부성급 도시로 2024년 기준 GDP가 1조 8,148억 위안에 달하는 경제 중심지이며 직할시인 천진보다 높은 수치를 기록하면서 중국 대륙 내 도시 GDP 순위 11위에 올라있는 주요 도시이기 때문입니다.
要知道，宁波可是计 划单位，是副省 级城市，去年的 GDP 高达18148亿 元，超过了 直辖市 天津， 高居中国大陆 所有城市的第11。
그렇다면 이처럼 경제력이 탄탄한 도시조차 왜 승인을 받지 못한 걸까요?
它 是因为什么原因 而被 驳回的呢？
사실 최근 몇 년 사이 지하철 관련 정책이 한층 더 강화되었고 이에 따라 심사 기준도 보다 엄격하게 바뀌었습니다.
在 此之前，已经有 一轮地铁政策 的收紧，考核指标有三个：一个 是GDP 规模至 少要在 3000 亿元 人民币以上。
그중 첫 번째 조건은 지역 GDP가 최소 3천억 위안 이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1인 미디어는 중국의 지하철 건설 기준과 그 한계를 다음과 같이 짚었습니다. 서장자치구 라싸, 청해성 선영, 영하자치구 언천, 해남성 해구 이 네 곳의 성도에는 아직까지 지하철이 개통되지 않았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이들 도시의 GDP가 3천억 위안을 넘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핵심 지표는 도심 인구 300만 명 이상입니다. 예를 들어 천추, 연태, 당선 등은 도시 전체 GDP는 3천억 위안을 넘었고 어떤 곳은 1조 위안까지 돌파했지만 도심 인구가 기준에 미달해 지하철 승인 건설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조건은 지방재정 수입 300억 위안 이상입니다. 이는 지하철 건설과 운영에 필요한 장기 재정 능력을 검증하는 필수 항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네 번째 조건이 승객 수송 강도입니다.
예컨대 영파시는 GDP, 도시민구, 재정수입 조건을 모두 충족했음에도 바로 이 승객 수송 강도 지표에서 기준을 넘지 못해 신규 지하철 사업이 반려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가가 설정한 새로운 기준에 따르면 신규 지하철 노선의 승객 수송 강도는 0.7만 명 킬로미터, 즉 1km당 하루 평균 7,000명 이상이 이용해야 합니다. 그 의미를 쉽게 설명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도시에 총 연장 100km의 도시철도망이 있다고 가정하면 100km 곱하기 7,000명은 70만 명이 됩니다. 즉 그 도시에는 하루 최소 70만 명 이상이 지하철을 이용해야 기준을 충족하는 셈입니다. 이를 연간으로 환산하면 70만 명 곱하기 365일은 2억 5,600만 명 이상입니다. 이 수치는 웬만한 도시가 달성하기 어려운 상당히 높은 문턱입니다.
注意看前 方就是成都 最荒凉的 地铁站。
앞을 잘 보세요. 이곳이 바로 성도에서 가장 황량한 지하철역입니다.
刚才我从地铁站 的时候我都 惊呆了，因为 我们可以看到它的四周 都是荒山野岭， 没有半 点的人 气，没 有任何的建筑。
아까 지하철역 출구로 나왔을 때 정말 깜짝 놀랐어요. 주변을 둘러보면 온통 산과 들판뿐 사람 기척은 전혀 없고 건물도 하나 보이지 않습니다.
现在白天还好， 如果等到 了晚上， 真是有点害 怕呀。
지금이야 대낮이라 그나마 괜찮지만 밤이 되면 정말 무서울 것 같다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我在站外站了这么久，都没有看到有 乘客进出站。
제가 역 밖에서 꽤 오랜 시간 서 있었는데도 단 한 명의 승객도 오가지 않더군요.
我们 去站内 看一下， 现在的时 间也差不多是晚上的6点 钟了，正值下班高峰期呀。
그럼 이제 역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지금 시간이 저녁 6시쯤 한창 출퇴근 피크타임인데도 불구하고 이 지하철역은 솔직히 말해 정말 믿기지 않을 만큼 황량합니다.
但是这个车 站说 真的，好荒凉。
지하철역은 본래 주민 밀집 지역, 상업지구, 승객 수요가 많은 지점에 설치되는 것이 상식입니다. 그러나 중국의 여러 도시에서는 전혀 다른 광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역사는 새 건물처럼 반짝이고 내부는 넓고 쾌적하며 지상으로 나오면 허허벌판, 공사장 가림막, 사람 그림자조차 없는 넓은 공터, 그리고 제대로 된 인도조차 없는 도로가 이어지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중공은 왜 사람이 살지도 않는 지역에 지하철역을 지을까요? 분석에 따르면 이는 단순한 선행적 도시 계획이 아니라 중공 지방정부가 지가를 올리고 토지 매각을 촉진하며 도시 외연 확장을 강제로 추진하기 위한 정책적 전략 때문입니다. 중국의 지방정부는 오랫동안 도시철도 플러스 도시개발이라는 조합을 가장 강력한 성장수단으로 사용해왔습니다. 지하철이 어디까지 뻗어나가느냐에 따라 해당 지역의 미래 가치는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합니다. 그러면 개발업자들의 관심이 몰리고 토지를 경매에 내놓을 때 높은 프리미엄이 붙습니다. 지방정부는 바로 이 토지 매각 수익으로 재정을 유지해온 것입니다. 부동산 시장이 활황일 때는 이 방식이 큰 문제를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지가 상승, 집값 상승, 수요 증가, 세수 증가, 지하철 건설 확대, 이 순환 구조가 모든 위험을 덮어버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부동산 경기가 급격히 식은 이후 이 모델은 작동을 멈추었습니다. 집값도 땅값도 올릴 수 없게 되면서 그동안 지하철 건설에 의존해 유지되던 도시 확장 전략이 구조적 한계를 드러낸 것입니다.
2024년 기준 중국 도시철도의 총 승객 수송량은 322억 4천만 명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지하철 건설 비용이 워낙 막대해 대부분의 도시에서는 요금 수입만으로는 운영비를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며 여전히 중앙정부의 재정보조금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2024년 자료에 따르면 중공 정부 보조금을 제외하고 전국 28개 주요 도시 중 26개 지하철 회사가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심지어 과거 가장 수익성이 좋다고 평가받았던 심천 지하철조차 2024년에 334억 6,100만 위안의 역대 최대 적자를 냈습니다. 이는 심천 지하철이 지난 5년간 벌어들인 순수익 전체를 뛰어넘는 규모로 중국 자본시장에 큰 충격을 던졌습니다. 분석에 따르면 지하철의 막대한 적자는 크게 세 가지 이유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입니다. 첫째, 건설 비용이 지나치게 높기 때문입니다. 지하철 1km를 건설하는 데 드는 비용은 일반적으로 7억에서 10억 위안에 달하며 지형이 복잡한 지역은 20억 위안까지 치솟는 경우도 있습니다. 둘째, 운영 및 유지보수 비용이 매우 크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인건비, 전기료, 정비비, 감가상각 등의 비용으로 인해 북경 지하철의 연간 운영 비용은 150억 위안에 근접한다고 합니다. 셋째, 부동산 경기 하락으로 지하철 주변의 토지 가치와 상업 수익이 줄어들어 기존의 확장 중심 모델이 더 이상 지속되기 어려운 구조가 됐습니다. 또한 지하철은 공공서비스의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요금은 정책의 제한을 크게 받습니다. 도시궤도교통협회의 보고에 따르면 현재 승객 운임 수입은 평균적으로 운영비용의 약 35%만 충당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방재정이 점차 압박을 받으면서 각종 지출은 더욱 절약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지하철 회사들 역시 무거운 운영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수익 확대와 비용 절감을 동시에 추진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 곤명 지하철은 운영 13년 만에 처음으로 요금을 인상했습니다. 중경 또한 이미 요금을 조정하며 과거 2위안 시대와 결별했습니다. 불산 지하철은 극치 절전 조치를 시행해 막차 시간을 앞당기고 조명을 어둡게 하며 냉방 온도까지 조정했습니다. 그 결과 한여름 폭염 속에서 승객들은 차량 내부가 마치 찜통 같다며 불만을 제기했습니다.
我的妈呀，这居然是 地铁口，这不是荒草地 吗？
세상에, 여기가 정말 지하철 출입구가 맞나요? 이건 뭐 그냥 잡초만 무성한 들판 아니에요?
家人们，谁懂啊？
여러분, 혹시 이 상황 아시는 분 계신가요?
出到地 铁口都要惊呆了，我这容 易走错了，这大概是全 国最荒 凉的 地铁 口了吧？
지하철역에서 나왔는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 나 혹시 출구 잘못 나온 거 아냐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쯤 되면 전국에서 가장 황량한 지하철 출입구 아닐까요?
沿着条小 路一直往 前，
이 작은 길을 따라 계속 걷고 또 걷는데 진심으로 내가 잘못 온 건가 싶었습니다.
一 直往前，我 还以为我走错了呢。
중국의 경제 성장률 둔화와 소비 수요 위축이 장기화되면서 도시 대중교통의 핵심 축인 지하철 산업도 심각한 경영 압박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2014년 한 해를 기준으로 보면 심천 지하철 그룹은 무려 334억 6천만 위안의 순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이 수치는 단순한 적자가 아니라 중국 도시철도 경영구조가 근본적으로 흔들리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으로 평가됩니다. 2015년에도 심천 지하철은 약 18억 위안의 순손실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당시의 적자는 일시적 요인에 따른 것이었고 기업은 여전히 성장 궤도에 있었으며 이듬해에는 곧바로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반면 2014년의 대규모 적자는 상황이 전혀 다릅니다.
이번 위기에는 단기적 요인이 아니라 중국 부동산 시장 붕괴와 직결된 구조적 문제가 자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잘 알려져 있듯이 중국의 지하철 요금은 정부의 엄격한 규제를 받기 때문에 지하철 운영 회사들은 티켓 수입만으로 수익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심천 지하철이 그동안 강한 수익성을 유지할 수 있었던 핵심 비결은 바로 대중교통 중심 개발 모델이었습니다. TOD는 지하철역을 중심으로 반경 400에서 800m 이내의 오피스, 상업시설, 문화공간, 주거지를 결합한 복합개발구역을 조성하는 방식으로 중국에서는 흔히 철도 플러스 부동산 개발, 역과 도시의 일체화 모델로 불립니다. 심천 지하철은 이 구조를 바탕으로 사무실 임대, 쇼핑몰 운영, 호텔 사업, 광고 미디어 사업 등 다양한 비운송 수익원을 확보해왔습니다. 그러나 2021년 이후 중국 부동산 시장이 구조적 붕괴에 들어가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급락하고 거래량이 얼어붙자 TOD 모델을 떠받치던 부동산 수익 기반 자체가 붕괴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전체 경제 환경도 불안정해지면서 TOD는 더 이상 지하철 회사의 안정적 재원 역할을 수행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한 학자는 이를 두고 심천 지하철이 흑자에서 적자로 돌아선 것은 단순한 기업 경영 실패가 아니라 중국 지하철 산업이 부동산 성장이라는 토대 위에서 유지되던 시대가 사실상 끝났다는 신호이며 이는 곧 중국 부동산 거품 붕괴의 단면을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여기는 석가장 지하철 1호선 동장역입니다. 마을 농지 한가운데 지어진 이 역은 중국에서 가장 외로운 지하철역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 도심에서 보는 지하철역은 출구로 나서면 고층 건물이나 번화한 거리가 펼쳐지는 게 보통이잖아요. 하지만 이곳은 전혀 다릅니다. 논밭 한가운데 우뚝 선 지하철역이라니 정말 보기 드문 풍경이고 솔직히 말해서 눈앞의 광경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신기합니다.
올해 상반기 심천 지하철의 경영 상황은 일부 지표에서 개선이 나타났지만 여전히 적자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심천 지하철 그룹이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영업수익은 72억 8,400만 위안으로 전년 동기 대비 21.7% 감소했습니다. 6월 말 기준 총 부채는 4,796억 위안, 부채 비율은 60% 수준으로 재무 압박이 상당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심천 지하철 그룹이 직면한 위기는 부동산 기업 왕크의 대규모 투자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현재 심천 지하철은 왕크의 최대 주주이며 2017년 부동산 호황기였던 당시 664억 위안을 투입해 왕크 주식을 대량 매입했습니다. 그러나 부동산 시장이 붕괴하면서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왕크의 시가총액은 정점 대비 800억 위안대로 폭락했고 이는 과거 대비 5분의 1 수준으로 축소된 것입니다. 2025년 상반기에도 왕크의 실적 악화는 계속됐습니다. 왕크는 119억 5천만 위안의 순손실을 기록했고 이는 심천 지하철 그룹의 투자 수익 악화로 직결되어 경영 부담을 더욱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심천 지하철이 아직도 왕크에 자금을 투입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11월 11일 왕크는 공고를 통해 심천 지하철 그룹이 최대 16억 6,600만 위안의 추가 대출을 제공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 대출을 제외하더라도 이미 심천 지하철이 왕크에 제공한 누적 대출액은 291억 3천만 위안에 달합니다. 심천 지하철 그룹의 경영 위기는 결코 개별 기업의 특수 사례가 아니라 중국 전체 지하철 산업의 구조적 위기를 그대로 보여주는 축소판입니다. 경제 성장 둔화, 승객 수요 감소, 부동산 시장 침체 등 복합적 악재 속에서 지하철 업계 전반의 경영 환경은 빠르게 악화되고 있으며 이는 일선 도시조차 예외가 아닙니다. 2024년 북경 지하철은 241억 위안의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일일 평균 손실액만 6,600만 위안에 이르렀습니다. 티켓 수입이 운영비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14.5%에 불과해 요금 수입만으로는 운영비의 극히 일부분만 충당되는 구조가 드러났습니다. 광주 지하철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티켓 수입은 운영비의 30% 이하만을 충당하고 있으며 나머지는 지방재정 보조금에 의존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수치들은 중국에서 가장 부유하고 경제력이 집중된 도시들조차 지하철 운영 수입과 지출이 심각한 불균형 상태에 놓여 있으며 부동산 성장에 의존해 민영화된 철도 재정 구조가 이미 지속 가능성을 잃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